안녕하세요. 반짝반짝 스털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스프와 계란 토스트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토스트가 많네요. 이 스프는 엄마가 만들었습니다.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네. 엄청 맛있어요.
토스트도 먹어봐 주세요.
네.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네.
스프 때문에 지금 맛이 날라갔어요. 와! 계란이 떨어졌어요.
양손으로 잡고 하세요.
양손으로 잡고
네.
계란 또 떨어지겠는데요? 잡자! 먹으면 알아요, 이건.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안녕.